자, 중등부 1학년 사회예요. 자, 서술형, 논술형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자, 자연재해 봤었어요. 자연재해. 지진 해일의 발생 과정을 쓰라고 그래가지고 우리 썼었어요. 그죠? 이번에는 지진 발생 시 대피 방법. 지진 발생 시 대피 방법을 우리 이거는 항상 많이 나왔었어요. 그죠? 상식으로 많이 알아요. 민방위 훈련할 때 방송에서도 나오고 학교 선생님이 나와요. 이런 거 있죠. 지진 대피 훈련. 비상식량이나 약품을 준비하고요. 탁자, 책상 밑으로 대피하게 돼요. 그 다음 왜? 천정이 무너져 내려. 천정이 무너져 내려. 튼튼한 게 아니야. 가스 밸브를 잠가야 돼요. 위험하니까. 터지니까. 그치? 숨기도 바쁜데 그게 2차 피해가 나면 위험하니까. 전기도 끄면 좋겠죠. 그죠? 그 다음에 산사태나 낙석, 우리 집 옆에 무슨 뭐가 무너질 것 같으면 거기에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죠? 그런 식으로. 자, 그냥 기본적인 거 쓸 거야. 탁자, 우리 그냥 일반적인 거 한번 써보도록 하죠. 동그라미 1번. 뭐 밑으로 피한다는 거죠. 탁자나 탁자, 탁자나 탁자, 책상 밑으로. 왜? 사람 머리가 되게 중요한데 그게 쏟아져 내리면, 그지? 뭐 어떻게 될 수가 있으니까, 그죠? 최소한 살아보자라는 거야. 밑으로 몸을 피한다. 뭐가 또 중요해? 가스는 잠가줘야 돼요. 가스 밸브를 잠근다. 자, 잠근다. 잠근다. 세 번째, 산사태. 산도 무너져, 지진 정도면. 산사태. 그 다음에 떨어지는 돌, 낙석이에요. 낙석. 떨어지는 돌을 조심한다.
원장님 살면서 아직 인천에 이게 지진이 났다 뭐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뉴스에 가끔 뭐 동해바다 울릉도 뭐 몇 킬로 지점 뭐 이런 데서 지하 저기 바닷속에서 지진이 났었다 뭐 <laughs> 이런 말은 몇 번 들었는데 그죠? 없어요. 가뭄의 의미, 가뭄의 정의랑 그 다음에 특징에 대해서 쓰래요. 가뭄. 오랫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 물이 부족하고 땅이 메마르는 현상이에요. 그거를 써줘야 되겠죠. 그리고 가뭄의 특징은 천천히 발생해요. 장기간에 걸쳐 점점 악화돼요. 피해 면적이 넓어요. 그거를 써달라고 한 거예요. 자, 정의부터 쓰도록 할게요. 정의는 오랫동안, 오랫동안, 오랫동안 책 보고 쓰면 돼요. 그 두 줄 다 쓰면 돼요. 비가 내리지 않아, 내리지 않아. 물이 부족하고, 물이 부족하고, 땅이 메마르는 현상. 땅이 메마르는 현상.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쓰래요. 천천히 발생하죠. 특징은 동그라미 속에 천천히 발생해요. 천천히. 갑자기 뭐 태풍은 오늘 오면 내일 그게 딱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한 달, 두 달, 세 살, 세 달, 막 이런 식으로 천천히 발생. 두 번째, 장기간에 걸쳐 점점 악화돼요. 장기간에 걸쳐, 장기간에 걸쳐, 어떻게 점점, 점점, 점점 나빠져요. 악화.
그 다음에 세 번째, 되게 피해 면적이 넓어요. 피해 면적이 넓어요. 넓음. 피해 면적이 넓다. 천천히 발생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가뭄 발생의 특징. 요거만 보면은, 응? 가뭄이라는 거 알고 쓸 줄도 알아야 돼요. 썼어요? 자, 열대 저기압의 긍정적인 특징은 뭐냐? 태풍인데 열대 지역의 바다에서 발생해서 열대 바다에서 중위도 지방으로 이동하는 저기압을 열대 저기압이라고 그래요. 우리 보조단에 있는 것처럼 뭐예요? 서태평양에 있는 거는 태풍, 북아메리카에 있는 거는 허리케인, 인도양에 있는 건 사이클론, 오스트레일리아 북동부 지역에 있는 건 뭐예요? 윌리 윌리예요. 윌리 윌리. 시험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부정적인 건 홍수가 나고요, 해일이 나고요, 그 바람의 영향으로요, 막대한 재산, 인명피해가 나요. 우리도 태풍 한번 쓱 지나가면 물난리 나고 뭐 간판 다 날아가고 뭐 난리 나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농작물 다 그냥 싹쓸이, 그지? 없어지잖아요. 그죠? 자, 긍정적인 거는요, 거기 책에 있는 거 그대로 쓸 거예요. 가뭄이 해소가 돼요. 가뭄. 아무튼 비가 오니까 가뭄 해소. 자, 무더위를 식혀줌. 무더위를 식혀줌. 그거라도 만약에 없으면은 진짜 덥겠지, 그지? 장난 아니겠지? 자, 세 번째, 적조현상 완화. 적조 현상 완화.
물이 빨개지나 봐요. 적조현상 완화 한번 보자. 적조현상은 물속에 우리가 안 보이는 미생물이 살아요. 플랑크톤이에요. 식물성, 동물성 플랑크톤이 있는데 얘가 갑자기 번식해. 그래서 이 물의 색깔이 붉게 변하는 현상이야. 이게 갑자기 많아지면 어떻게? 산소가 부족해지겠지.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물고기가 죽어. 우리 어항에 산소 발생기 같은 거 안 넣으면 물고기가 어떻게 돼? 산소가 부족해서 결국은 죽어. 그지? 그런 현상이 일어나. 이게 뭐 양식장 있는데 싹쓸이 하면 어떻게 되겠어? 재산 피해가 어마어마하겠지. 자, 적조 현상이 완화가 돼요. 다음에 크게 보면 지구의 온도가 균형 유지가 돼요. 열대에 너무, 그지? 뜨거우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런 걸로 인해서도 온도가 균형이 돼요. 다섯째, <clears throat> 홍수 피해를 증가시키는 인위적인 원인. 이건 책에 있었나? 사람이 한 거. 뭘 쓰라는 건가요? 사람 때문에 홍수 피해가 증가한 거를 쓰라는 거잖아요. 이거 쓰라는 건가? 홍수 피해의 원인인데 무분별한 도시개발, 산지개발은 이거 사람이 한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홍수 조절 기능이 상실이 돼가지고 홍수가 된다. 그지? 이거 쓰라는 거네. 그죠? 이거 쓰라는 거야. 거기 뭐라고 써 있었어요? 발생원이 무분별한, 무분별한 도시개발, 산지개발, 도시개발 또 산지개발, 산지개발. 그죠? 이 때문이라고 써 있었는데 인위적인 발생원.
등. 뭐예요? 인간 활동에 의해. 인간 활동에 의해. 이건 지금 파란 거는 이 문제 보고 쓴 거야. 홍수 피해가 증가한다. 그죠? 홍수 피해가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문제에 있는 단어들도 쓰세요. 그죠? 세 줄이 돼요. 화산이죠. 화산 활동이죠. 피해를 두 가지 이상 쓰라. 이 교과서에는 없는 건데요. 만약에 이게 응? 우리 땅이 여기 있다고 쳐봐. 땅값이 떨어지겠죠? 망하겠죠? 그죠? <laughs> 그죠? 그런 건데 우리나라에는 이 화산이 없으니까. <laughs> 그지? 뭐 이런 게 없어지고 나중에 뭐 그냥 뭐 용암이 흐르고 온천물이 좀 있다 그러면 또 대박이야 또. 그지? 거기도 호텔 짓고, 그지? 화산만 안 나오면, 그지? 관광자원으로 아주 좋아요. 일단은 자연재해 피해, 우리 교과서에는 뭐라고 나왔냐? 화산활동. 부정적인 거, 아니, 그러니까 화산활동. 지하 깊은 곳에 있던 마그마가 지각의 갈라진 틈을 뚫고 분출하는 현상이에요. 자, 용암이 흘러 도시, 농경지, 생태계를 파괴해요. 화산재, 용암과 화산재로 인해, 그러니까 이번에는 화산재로 인해 농산물의 생산량이 감소되고요. 화산재가 햇볕의 일부를 차단해서 대기의 온도도 낮춰요. 용암과 화산재의 피해를 써주면, 그죠? 두 가지로 쓰면 되겠네요.
우리 화산 활동의 영향 부정적인 거 그거 다 써주면 돼요. 그거 다 써요. 보고 써요. 원장님도 쓸게요. 용암이 흘러. 일단은 두 가지로 외우면 되겠네요. 용암. 일단 용암이에요. 용암. 용암이 흘러. 용암이 흘러. 용암이 흘러서 도시, 그 다음에 농경지, 일단 사람이 만들어 놓은 것들. 그 다음에 모두 파괴돼요. 그냥 들에 있는, 그죠? 생태계도 파괴돼요. 생태계. 그죠? 생태계가 파괴돼요. 또 화산재, 화산재, 화산재. 그죠? 화산재로 인해서는 농산물의 생산량 감소. 농산물 생산량 감소도 그렇게 생각해. 농작물에 먼지 앉잖아요? 먼지 앉잖아? 그거 팔기 힘들어. 씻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거기가 조금 까맣게 갈변이 되고 죽어가고 썩는 것처럼 돼요. 그죠? 못 팔아요. 못 팔아요. 또 생산량이 감소가 되고, 잠시만요. 생산량 감소. 어딨냐? 화산재로 인해 농산물의 생산량이 감소되고, 화산재로 인해 햇볕, 자, 햇볕의 일부를 차단하여 햇빛이 안 들으니까 대기의 온도가 낮춰지겠죠. 대기의 온도 낮춤.
대기 온도가 낮아져요. 용암 때문에 도시 농경지 생태계가 파괴돼요. 농산물 생산량이 감소돼요. 햇빛 막으니까 대기의 온도가 떨어져요. 이 정도 써주면 되겠네요. 두 가지로 용암과 화산재 얘기를 써주시면 된다 라고 보시고요. 1학년은 많이 했네. 이게 주관식 이거를. 자, 다음에서 설명하는 자연재해를 쓰고 인간 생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에 대해 서술하래요. 잠시만요. 자, 열대바다에서, 그죠? 적도에서 중위도 지방으로 이동하고 사이클론, 윌릴리, 허리케인, 태풍이죠. 자, 자연재해의 이름을 쓰래요. 그리고 부정적 영향을 쓰래요. 아까 긍정적인 건 썼는데, 그죠? 일단 얘는 태풍이라고 쓰면 안 돼요. 열대 저기압이라고 써주셔야 돼요. 열대 저기압. 태풍에 태자만 들어가도 틀려요. 그냥 감점이에요. 그 다음에 부정적인 영향, 우리 책에는 어디니? 홍수, 해일, 바람으로 막대한 재산, 인명피해. 그죠? 그렇습니다. 홍수, 해일, 바람의 영향으로 뭐라고? 막대한 재산 피해, 인명피해, 피해가 발생해요. 그렇죠.
자, 다음 지도에서 빗금으로 표시된 지역과 관련 있는 자연재해를 쓰고 발생 원인을 쓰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뭐예요? 이게 바로 사헬지대야. 사헬지대야. 그 바로 위에가 사하라 사막이고요. 여기는 사헬지대예요. 사헬지대. 아, 사헬지대를 얘기하고 있는 문제구나. 사헬지대에 나오면 뭐예요? 사막화야. 사막화. 발생 원인 뭐 한번 이거 볼까요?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